응? 근데 얼굴 동그라미 먼저 할까?
일반 분들의 선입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장애인이 연주하면 얼마나 잘하겠어. 그렇지만 실제 들어보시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작품을 정말로 잘 그렸었나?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기회만 제공이 된다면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고 어떤 사회에서 이런 어떤 재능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JL 한꿈예술단 대표 김영식입니다. 발달장애인의 문화예술 창작 활동을 지원하려는 뜻에서요, JL 한꿈예술단을 만들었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이 문화예술 창작 활동을 매개로 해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그것이 일자리로 연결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회공헌과 자아실현이라는 꿈을 이루면 좋겠다는 뜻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 아이도 발달장애 2급인데요. 절대 취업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문화예술 일자리를 통해서 일상이 미션이 되는 문화활동을 하는데 일자리가 되어지는 그런 일자리를 갖게 되어서요. 아이도 굉장히 기뻐하고 가족들도 굉장히 기뻐하고 예술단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플룻 소리가 아름다워서 이거를 플룻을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사람들하고 함께 같이 무대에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저는 클라리넷 하는 사람입니다. 악기를 좋아하고 클라리넷 사람들이 꼭 많이 있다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악기를 다루는 것은 물론이고 또 공연이 가능할 정도로 서로서로에 대한 이해와 협력이 동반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상태가 우리가 다 같이 꿈꾸는 생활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꿈꾸기 위해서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힘든 과정이 있습니다.
얘들아, 나는 마트로시카 들어봤다. 저요. 저요, 한 명, 두 명. 나는 이거 본 적 있다. 또 작은 인형. 또 작은 인형. 또 작은 인형.
안녕하세요. 하늘소리 사회적 협동조합 대표 고석찬입니다. 하늘소리에서는요, 우리 발달 장애인들이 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들의 어떤 잠재진 재능을 좀 찾아주고 그 재능이 좀 직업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한 게 하늘소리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우리 단원들이요, AI를 활용한 미술활동, 합창, 플룻 앙상블, 3D펜 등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불투명했던 우리 단원들의 미래가 투명하게 다가옴을 느끼게 됩니다.
이게 막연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주영이가 또 원하는 거는 그림이나 이렇게 미술 활동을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거든요. 여기 들어와서 이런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게 되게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보고도 그림을 그리라고 하면 이렇게 잘 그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발전하는 게 보이는 정도가 사실은 아니죠. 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처럼 전혀 알지 못했던 친구들의 재능을 찾아가고 많은 사람들이 격려해주고 또한 축하해주고 또 인정해주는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현장에서 경험하게 되니까 우리 친구들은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제안을 드립니다. 경기도 사회적 경제 분야에서 이런 사업을 지원하고 있으신데요. 경기도 내에 있는 취약계층과 발달장애인들이 이 기회를 많이 활용을 해서 사람다운 사람, 또 사회 공헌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들로 경기도의 지원을 많이 받고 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꿈은 장애인이 행복한 아름다운 세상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다.
그리고 나중에는 주영이 뭐가 되고 싶어?
화가가 되고 싶어.
나에게 꿈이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웃는 행복한 세상을 그리는 것이다.
내 꿈은 플루티스트입니다.
제1 한꿈예술단 심포니가 명품이 되어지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네, 저에게 꿈이란 문화예술 창작 활동을 통해서 우리 발달장애인과 보호자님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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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sion complete.
Mission complete.
Mission
Complete. 한 번만. <laughs>
알았어.